본 건데 누구보다 더 빠르게 3배속 림스 귀에서 피나요? 이건 저도 처음 봅니다. 어떤 건가 봅시다 한번. 뭐죠 이거? 도끼 충전 올즉 가능 걱정 마세요.
고양이님 어서오세요.
이렇게 이렇게 침착하면 올즉 가능.
전판을 천천히 말했죠. 답답해 죽겠어. <laughs> 내가 말을 빠르게 못하다니 내가. 여러분들 가자. 첫 세적이 중요합니다. 바로 달려가서 앞에 보입니다. 제이크 집 색적 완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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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p 때려주고 컷 백으로 때려주고 컷 피 빨고 들어주고 밭질로 봐주는 거야. 여기로 가서 갈고리 걸어주면은 갈고리가 보인다. 오케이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여러분들 빠르게 말하기 미션입니다. 가자. 램킬링. 첫 세적이 중요합니다. 첫 세적 바로 달려가서 지금 바로 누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헤든필드에서 이 누가 사는지 모르니 19의 집 살인마들이 가장 싫어한다는 지금 가장 잔인하기도 악명 높은 판자가 수많은 바로 친구들이 보일 겁니다. 앞에 보입니다. 제이크 친구. 오케이 제이크 달려요 지금. 오케이 아이템 뭐가 있는지 모르요. 아까 medikit 후레쉬였죠.
이거 그냥 원래 원본 속도입니다.
들어갑니다. 바로 색적 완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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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p 하나 때려주고 바로 컷. 바로 피를 흘릴 거예요. 바로 도망갈 겁니다. 이 친구 처음 색적 바로 가.
원본.
노칼치 판이 좀 봐주고 칼찌가 있습니다. 바로 최단거리 달려가지고 여기로 가가지고 바로 이 친구 여기 판자 있는 존 백으로 한번 달려가서 질러. 바로 컷! 바로 컷! 바로 컷! 공속 이셋! 바로 가서 피 빨고 들어주고 밭질로 봐주는 거야. 바로 가가지고 싹 여기로 가서 갈고리 걸어주면은 갈고리가 뭐 있다. 여러분들 이 정도로 빠르게 해야 돼요. 숨을 못 쉬겠는데 여러분들 이 정도로 빠르게 해야 돼. 여러분들 이 정도로 빠르게 가야 돼요. <laughs> 여러분들 이 정도로 가야 돼. <laughs> 가자.
방송이 고장났나봐요.
자막이 너무 고퀄이다.
유튜버하고 봐야겠어요.
응.
깜상 치러 가고 오케이 여기 안 맞고 두 명 있었어요. 두 명 있었어요. 또 실리베 두 명 있었어요. 두 명 있었고 여기 한 명 뒤로 가고 팽미야 위로 올라간 친구를 바로 노리고 가지고 가주는 여기로 바로 노리러 가면 친구 구할 겁니다. 아마 바로 구한 친구가 보입니다. 앞에 공속이 색 구한 친구 누군지 봐야 되고 팽맨 친구 아니고요. 케이드 친구 집착자가 아니기 때문에 때려도 됩니다. 여기 가서 바로 두 명이 다 동선이 꼬였기 때문에 여기서 내릴 거예요. 안 내리면 한 대 맞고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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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으로 질러주고 때려주고 안 때렸어야 돼서 굉장히, 굉장히 좋은 심리죠. 이 친구 심리전 좋습니다. 넘어가서 한 대 맞고 능력 바로 킵니다. 능력 바로 키고 쏘면서 흡수해주고 하나 둘 셋 우와 때려주고 여기서 바로 능력에서 방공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laughs> 자막 퀄리티 봐.
방송 안으로 하나 둘 셋 go! 방공 안으로 바로 들어가면 여기 판자 뺐기 때문에 친구들 지금 무방비 상태에 있는데 바로 가가지고 바로 눕혀지면은 무방비 무방비 완전 무방비 상태 죽었다고 보시면 되죠. 여기 어디 있었나요 지금? 어디로 간 건가요?
아무튼 이거 나머지는 여러분들의 재미로 남겨두겠습니다.
올라간 거예요 지금 여기 올라가 제가 이거 2kill까지 가능한?
유튜브에 업로드도 괜찮을까 이걸?
후레쉬 안 맞아가지고 한 명은 여기 있을 거예요.
근데 원작자분의 말을 좀 여쭤봐야 돼요 한번.
한 명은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 없.